한국 기독교 교회사 연구원장인 송재동 목사님이 십자가의 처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요약한 칼럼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십자가 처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새겨볼 수 있는 내용들이기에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 당시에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셨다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 유래와 처형의 대상에 대해서 살펴보면 십자가 처형 방식은 페르시아에서 처음 사용이 되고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이집트와 카르타고와 같은 곳에 보편적으로 전파되었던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로마가 제국을 일으키고 이 처형 방법을 제국에 있는 모든 곳에서 죄인들과 그리고 반역자들을 처형하는 수단으로 활용을 합니다. 이 처형은 공개적으로 사람들에게 수치심과 두려움, 그것을 주어서 사람들이 제국에 순종하게 하고 죄에 대해서 살인하는 문제나 아니면 여러 가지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들을 하지 못하도록 예방하려고 하는 효과를 가지고 더 발전되어져 왔습니다. 처형 방식은 간단합니다. 십자가에 사람을 매달고 그리고 못으로 박아서 피를 다 쏟게 하는 겁니다. 때로는 이 죽음을 좀 더 촉발시키기 위해서는 모질게 채찍질을 가하기도 합니다. 재판을 받고 형 집행을 선고받은 죄수들이 사형 집행 장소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성경에서 보았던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돌로 맞기도 하고 침뱉음을 당하기도 하고 조롱을 당하는 것과 같은 그런 행렬들을 이루게 합니다. 십자가 전체의 무게는 대략 136kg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가로와 세로로 이어지는 큰 말뚝 같은 막대가 나중에 결합이 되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136kg를 한 사람이 다 지고 갈 수는 없어서 일반적으로 형이 결정이 되면 횡대라고 가로대라고 해가지고 여러분 일자로 되어져 있는 대략 한 60kg 정도 되는 나무를 이 팔을 벌려놓고 거기에 양손을 묶은 상태로 형 집행 장소로 걸어가게 합니다. 그곳에는 예를 들어 골고다 언덕에는 그 당시 근 한 7, 80kg 이상 되는 이 세워두는 세로목이 아예 놓여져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가로목을 들고 계속 그 길을 걸어가다가 그 형 집행 장소에서 이것을 이제 십자가 모양으로 묶거나 아니면 거기에다가 못질을 해서 든든하게 하고 사람이 그 위에 매달리게 하는 방식을 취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136kg 정도 되는 무게에 사람이 매달려야 안정적으로 사람이 그곳에서 사형을 집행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그 60kg가량 되는 무게를 견디지 못했다는 것은 가는 길에 얼마나 많은 채찍을 맞았는지 그것에 대한 성경의 기록에서 그것조차도 지기 어렵고 버거웠던 십자가의 길을 가셨다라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보통 백부장이 중심을 이끄는 로마의 군인들이 그 죄수를 이끌고 가는 행렬을 에스코트합니다. 그 중에 한 병사가 이 횡대를 지고 가로목을 지고 가고 있는 사람 옆에 그 사람의 죄목이 무엇인지 쓰여 있는 목에 걸만한 그런 내용의 판례를 하나 들고 갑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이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다는 것을 다 알게 되는 거죠. 그 죄가 사람들의 공감을 얻기 어려운 것이면 사람들은 성난 군중처럼 덤벼들어서 자신들이 더 형벌을 가하는 것이 일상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당하신 형벌, 십자가의 형벌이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피가 다 쏟아져서 거의 죽게 될 지경에 이를 때쯤 되면 사람의 몸에 개방되어 있는 것, 눈이나 코나 귀 쪽으로 곤충들이 들어가서 사람의 몸을 괴롭힙니다. 파먹습니다. 가끔은 새들이 피냄새를 맡고 날아와서 살을 쪼기도 합니다. 주위에 있는 동물들이 사람들이 이제는 가능성이 없다고 물러가면 조용할 때 나타나서 그 몸에 있는 살을 뜯어 먹기도 한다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을 사람들이 모두 보게 할 공개적인 위치에 있게 하고 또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사람의 죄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형벌을 가하게 하는 끔찍한 형벌이 바로 십자가 처형이었다는 겁니다. 십자가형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수치심과 그리고 잔혹함입니다. 사람들에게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내 삶이 어떤 것인지 그냥 다 공개적으로 오픈되고 대발려지는 겁니다. 사람들은 거기에다가 온갖 욕을 다 해대는 거죠. 그리고 금방 목숨이 끊어지지 않는 것이고 과정을 거치고 시간이 흘려서 조금씩 조금씩 생명이 끊어지는 과정을 거치고 있으니까 이것은 죄수나 그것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한 겁니다. 그런 십자가의 처형을 바로 예수님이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무엇일까요? 이 처형이 가지고 있는 의미처럼 그것은 단순히 육체의 고통뿐만 아니라 그 사람 삶과 인생, 그리고 그의 마음, 그 가지고 있는 심리적이고 정신적인 모든 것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그 피폐한 과정들 속에서 고귀하고 숭고하고 아름다운 사랑의 사도가 되셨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이미지는 두 가지입니다. 고난과 영광입니다. 사람이 당할 수 있는 최고의 고통이 그 십자가의 처벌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렇게 비참한 인생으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운명을 마감하지 않았다는 건 성경이 증언하는 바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자신에게 무자비하게 행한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구했습니다. 저들이 자기가 하는 짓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끝까지 이루려고 하는 주님의 강인하고 그리고 아름다운 마음이 꽃을 피웠습니다. 고백합니다. 다 이루었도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주신 십자가는 세상의 처형 방식에서 쓰였던 십자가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요구하시던 주님의 말씀하신 십자가 그 멍에는 우리에게 때로는 고통스럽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고 수치심과 공포심을 유발하기에 충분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영광, 아름다운, 우리가 진짜 세상을 향하여 보여줄 수 있는 가장 고귀하고 숭고하고 아름다운 진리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묵상이 필요합니다. 강렬한 묵상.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여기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고 이 일 후에 우리의 삶 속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거룩한 부활과 그 영광스러운 소망에 대한 묵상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여러분, 이 고난의 현장 뒤에 내게 찾아올 영광을 여러분 반드시 묵상하고 소망으로 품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고난을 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소망입니다. 옛날에 이름난 가르침을 주는 좋은 스승이 있었습니다. 그 스승에게 가르침을 받으려는 많은 사람들이 제자가 되기로 작정을 하고 모여듭니다.
그렇게 스승과 제자들이 한 학교처럼 한 공동체 안에 모여서 삶의 다양한 것들을 연습하고 교훈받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자들이 함께 모여있던 중에 정원에 심겨져 있던 버드나무가 심하게 흔들리면서 바람에 나부끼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았던 한 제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것 봐, 나뭇가지가 움직이고 있네 라는 감탄사를 자아냅니다. 그때 다른 제자가 이 제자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다가 좀 더 다른 차원에서 그 나뭇가지, 버드나무가지가 흔들리는 모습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허, 무슨 소린가? 저거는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바람이 움직이는 걸세. 두 부류의 제자들 이야기에 서로 공감했던 제자들이 다툼이 일어납니다. 말싸움이 일어납니다. 저거는 나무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으로 움직이는 것이야. 만약에 생명력이 없다면 아무리 바람이 불더라도 나무는 절대로 움직일 수 없다고 말하는 제자들도 있습니다. 어떤 제자들은 아니야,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바람이 없이 이 나무가 어떻게 혼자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겠느냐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때 옆에서 가만히 이것을 지켜보던 스승이 그 두 가지 차원을 뛰어넘는 또 다른 차원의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들려줍니다. 여보게들, 저 버드나무 가지의 움직임은, 그 움직이는 나무는 나뭇가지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도 아니고 바람의 영향도 아니라네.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것은 서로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자네들 마음일세라고 말합니다. 사실 모든 현상을 바라보게 하는 것, 그 마음의 모든 차원을 만들고 그것을 이해하게 만드는 것은요, 눈에 보이는 것, 혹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조건, 환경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으로부터 나온 것이라는 사실들을 잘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생에 닥치는 고난과 아픔 자체, 그 자극 자체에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것보다는 더 앞으로 닥칠 일들, 생각과 번민과 고민 때문에 심히 괴로움을 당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금 몸을 찌르는 아픔과 고통이 존재하지 않아도 자기가 어떻게 될 것이라는 사실 때문에 염려하고 근심해서 깊은 절망 가운데 고통받는 사람도 있는 겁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이 모든 것을 좌우하는 것은 외적인 자극이나 아니면 우리가 보이지 않는 어떤 외부에서 작용하는 힘도 아니라 내 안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마음이 가져다주는 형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세상 사람들이 온갖 비난으로 말할 수 있고, 그리고 그의 팻말 위에 담겨져 있는 직접적인 처형의 원인, 죄의 본질에 관련된 사람들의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전혀 흔들리지 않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던 아름다운 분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생이 흔들리게 만드는 것은 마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굳건하고 그 안에 믿음이 들어차 있으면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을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 본문에서 보면 사실은 우리가 좀처럼 현실적으로 좀 만나고 싶지 않은, 대하고 싶지 않은 예수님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바로 잡히시기 직전에 있었던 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고민하고 슬퍼하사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고 하는 동산에 올랐습니다. 동산에 오른 목적은 분명합니다. 마음의 흔들림을, 마음의 요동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좀 자제하고 붙잡고 싶었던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민하고 슬퍼하사라고 말하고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라는 38절의 표현들을 사용하고 제자들과 함께 가기를 요청을 해서 제자들과 함께 그 동산에 올랐던 겁니다. 왜 우리가 주님에게서 이런 연약한 모습을 보아야 합니까? 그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큰 풍랑이 있는 바닷가 속에서도 전혀 요동하지 않고 편히 잠을 주무실 수 있는 분입니다. 제자들이 풍랑 때문에 죽음의 공포에 떨면서 두려워할 때 그 뱃머리 위에 서서 당당하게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면서 잠잠하라라고 말씀하셨던 분입니다. 죽음조차 정복하셨던 분입니다. 사람이 그 기한이 어찌됐든 고통받았던 모든 질병으로부터 그 사람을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었던 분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지금 아주 작은 자기 앞에 닥칠지 모르는 어떤 불안감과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고민하고 슬퍼하사 내가 죽게 되었다라고 하소연하고 있는 모습을 보는 안타까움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무엇이 주님을 이렇게 바꿔놓았을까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의 마음입니다. 그 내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또 다른 행복한 교훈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겪는 이 심리적인 고통과 아픔과 압박과 절망을 주님이 이겨내셨다는 겁니다.
우리도 주님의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이겨낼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인생의 비밀, 신앙의 비밀을 얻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 감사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이 일을 자신이 당할 일로 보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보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는 믿음이 모든 인생의 마음에 찾아오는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과 죄악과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악한 사탄은, 어둠의 권세는 늘 우리의 마음을 어둡게 하거나 흐리게 만듭니다. 여기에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잊지 않을 일을 염려하게 합니다. 내일 일에 대해서 근심하게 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어떤 삶을 살아왔고 내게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 내가 지금껏 어떻게 내 인생의 문제와 싸워서 대처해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기억을 다 깡그리 회색빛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떠올리지 못하게 합니다. 고민하게 합니다. 그렇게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자기의 솔직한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담겨져 있었던 진짜 고백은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아름다운 고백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흔들리게 하는 어떠한 상황이 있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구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는 도움이 되실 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래서 이 탁월한 믿음의 능력과 묵상의 능력을 사용하셔서 자기를 곧이어 팔고자 병정들을 이끌어왔던 가룟 유다를 향해서 칼을 휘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를 원망하거나 저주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신실하게 기대고 의지했던 제자 베드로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육체적인 어떤 보복을 하거나 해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해를 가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믿음은 이토록 우리에게 강력한 힘이 됩니다. 십자가의 무게가 아무리 무겁고 힘들고 견디기 어려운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안에 있는 믿음이 있다면 그 무게를 견뎌낼 수 있는 충분한 힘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공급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위대함이 어디서부터 왔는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의 사랑하는 독자를 당신을 위한 번제물로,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성경에서 보는 것처럼 다음날 아침 일찍 짐을 꾸려서 사람들과 같이 아들과 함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지시할 땅 모리아 땅으로 갑니다. 그리고 모리아 산 아래에서 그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서 볼 것은 그 산에 오르는 과정에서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는 질문입니다. 아버지여, 번제물을 드릴 장작과 모든 것은 다 있으나 정작 하나님 앞에 드릴 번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희생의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묻습니다. 차라리 듣지 않았으면 좋았을 잔인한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겁니다. 마음이 얼마나 무겁고 힘이 들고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런데 성경 어디에서도 아브라함이 그것 때문에 번민하거나 고통했거나 그것 때문에 좌절하거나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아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산에서 번제물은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에게 있었던 이 고통스러운 순간에 아브라함 무엇을 믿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믿었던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이 문제는 여러분들에게 오롯이 여러분들만이 감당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게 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일하시게 될 거고, 여러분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던 어둠의 권세는 사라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소망 안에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어려운 인생의 문제 가지고 전화로 문의하거나 심방을 요청하시는 분들 사연들을 만나는 일은 저도 역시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하나 문제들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 하나님의 뜻이 거기 있다는 사실, 이 고백을 기초로 하게 되면 여러분, 인생의 문제들이 오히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겨지는 기적과 같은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며칠 전에도 어떤 권사님하고 통화를 하는데 그래요. 참 힘들고 어려운 것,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예요. 잠을 잘 수 없을 만큼 힘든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으로 권면하고 기도하니까 권사님이 뭐라고 대답하는지 아세요? 아니, 목사님 기도를 받고 보니까 그러네요. 그렇게 되면 되네요. 아무것도 아니네요. 그렇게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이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겟세마네 동산으로 오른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나와 함께 기도해주는 사람이 잠들어 있다 할지라도, 내 안에 이 일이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섭리 안에 있다는 믿음을 확고하게 하면 여러분들이 십자가 위에 달리시더라도 하나님의 영광의 부활, 그 부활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성도들이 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주신 권면을 여러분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 30절 말씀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즉 나의 십자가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리라. 아무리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십자가를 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에게서 배우는 십자가는 고난보다 더 큰 영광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를 매게 될 때, 이 십자가를 새로운 차원의 십자가를 지게 될 때 여러분이 지고 있는 것은 무거운 것이 아니라 쉽고 가벼운 것이고, 여러분의 장래에 소망을 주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삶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고, 여러분의 믿음 안에서 성장시키는 축복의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주는 십자가의 무게를 내려놓고 소망의 영광의 십자가를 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